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써니입니다. 저는 지금 의정부시 호원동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입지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길이 이렇게 넓어요. 그래서 들어오는 길도 복잡하지 않게 들어오실 수 있는 데다가 여기가 망월사역에서 도보로 오 분이면 올 수 있는 현장입니다. 어, 역사에서 오 분밖에 안 걸리는 굉장히 가까운 초역세권인데요. 이 근처에 어린이집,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다 있습니다. 이 숲을 보실 수 있고요. 저 위에는 북한산이에요. 보이시죠? 북한산 봉우리가 보여요. 진짜 와, view 끝내주는 곳이라고 아마 느낌이 드실 것 같아요. 대리석으로 마감을 좀 해주셔가지고요. 굉장히 튼튼해 보이죠. 저게 대리석이 좋은 게 뭐냐면 시간이 조금 지나도 변색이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집이 별로 노후해 보이지 않죠. 그게 큰 장점이에요. 비용도 많이 들어가요. 여기 보이시죠? 지금 주차장. 이쪽에 주차가 되고요. 반대쪽도 주차가 되고요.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하기 때문에 주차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 없어요. 그리고 지금 이 도로 자체도 굉장히 넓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이중주차를 만약에 하신다 치더라도 차 통행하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고요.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. 음. 어린 아이가 있다, 유치원 다녀야 되는 어린이 있다, 바로 앞에 유치원이 있어요. 근데 집 앞이니까 아침에 애 깨워가지고 밥 먹여서 보내시면 되고요. 저 뒤에 미륵사라고 지금 어, 절이 있어요. 가까운 데 있으시니까 가서 기도하시고. <laughs> 네, 괜찮죠? 어, 산세. 그만큼 공기 좋고 좋은 곳이라는 거예요. 집이 대형 평수잖아요. 기본적으로 포룸입니다. 포룸이라고요? 포룸이에요. <laughs> 대박이죠? 세대수는 여덟 세대, 여덟 세대 거주를 하시고요. 한 층에 두 세대씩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집에는 또 옥상도 끝내줍니다. 여덟 세대임에도 불구하고 십삼 인승 엘리베이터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현대 엘리베이터 십삼 인승으로 시공을 해드렸으니까 복잡하지 않게 이용하실 수 있어서 좋아요. 옥상 한번 보여드리고 실내로 들어갈게요. 왜냐면 또 옥상에서 보는 view가 끝내주거든요. 여기서 올라오셔서 계단을 한번 이용하셔야 돼요. 이렇게. 허허허허 그냥 웃음이 나네요. <laughs> 진짜죠. 나 무슨, 아, 뭐, 대박, 대단하다, 진짜. 일로 와보세요. 아니, 뭐 막힌 데가 전혀 없어. 보세요. 뻥 뚫린 이곳 보이세요? 야, view 대단하다, 진짜. 이 정도의 숲을 보실 수 있는 곳이 있나요?
답답할 때 한 번씩 올라옵시다. 요즘 코로나 때문에 나가지도 못하고 답답하시잖아요. 올라오세요. 저 앞에는 신한대학교예요. 대학교가 있다는 건 뭐냐? 아주 핫한 현장들이 많고 힙한 곳이 많다는 거예요. 그거를 우리가 다 같이 누릴 수 있다는 거죠. 야, 옥상 진짜 죽이네요. 근데 옥상이 양쪽으로 나눠져 있어요. 보시면. <laughs> 괜찮다. 그쵸? 너무너무 좋다. 아, 진짜 좋다. 어, 옥상 이렇게 괜찮은 데가 어딨어. 진짜 이게 두 정거장만 가면 의정부역이에요. 의정부역에 지티엑스 C라인 서는 거 아시죠? 지티엑스 C라인을 타면 강남 삼성역까지 십육 분이면 도착합니다. 그렇게 강남을 <laughs> 순식간에 갈 수 있는 현장인데 숲세권. 대박. 자, 실내로 들어가시죠. 지금 전실로 들어왔습니다. 전실로 들어왔는데 역시나 대형 평수답게 전실이 엄청 크네요. 신발 수납장이 한 칸, 두 칸, 세 칸. 이쪽도 한 칸, 두 칸, 세 칸. 엄청 많죠? 제가 열어서 잠깐 보여드릴게요. 이 정도면은 뭐 육 인 가족이 오셔도 부족하지 않은 사이즈로 보여지고요. 밑에 데일리 슈즈 넣는 공간도 요쪽, 요쪽 공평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. 중문이 있는데요. 이게 자동입니다. 대박이네요. 지-, 가정집에 자동 중문이라니. 자, 들어오시죠. 들어오는 전실 옆에 방이 두 개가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화장실이 있고요. 주방이 있고요. 또 방이 있고요. 이 거실 엄청 넓거든요. 거실 폭이요. 어느 정도 되냐면 사천이백, 사 미터 이십. 뭐 너무 넓죠? 뭐 이 티비가 지금 아마 제가 볼 때 한 육십오 인치 이상 되는 것 같은데요. 그냥 사십이 인치처럼 보여요. 그쵸? 주방까지 오픈형이에요. 구천이백. 네? 몇이라고요? 구 미터 이십이라고요. 대박이죠? 네, 지금 보여드린 이 현장은요. 분양평수 삼십팔 평형입니다. 거기다가 포룸. 와, 포룸이라고요? 어, 이 앞에 지금 창이요. 이렇게 통창으로 들어가 있는데 케이씨씨 이중창이에요. 절대 춥거나 덥거나 할 일 없어요. 외벽 두께도 엄청나게 두꺼워요. 전망이 뻥 뚫렸죠? 보이세요? 뻥 뚫렸죠? 앞에 막힌 게 하나도 없어요. 게다가 저기 지금 북한산이 너무너무 잘 보여요. 여기 지금 북한산 보이세요? 여기 보이세요? 지금 산이. 아, 우리 집 앞에서 저런 산을 볼 수 있다니 이게 무슨 일이야. 큰 타일로 좀 마감을 해드려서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해드렸는데 엣지 있게 이렇게 골드로 라인을 좀 넣어주셨어요. 집이 더 고급져 보이게, 어, 비싸 보이게 만들어주셨네요. 에어컨은 스탠드형 에어컨 들어가 있죠. 요거 무료 옵션입니다. 무료로 드릴게요. 매립등이 속속속속 이렇게 콕콕콕콕 박혀있죠. 매립등이 있어서 조도 조절해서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. 보시면 우물형 천장이죠. 우물형 천장을 하면 집이 훨씬 더 높아 보이고 개방감이 있어 보인다는 게 특징인 거 아시죠? 자, 소파월도 아까 아트월에 했던 타일 큰 타일로 똑같이 좀 마감을 해주셨어요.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이라는 설명 한 번 더 드릴게요. 마루 같은 경우도 지금 강마루로 좀 시공을 해주셨는데요. 가로로 긴 거, 세로로 긴 거, 요렇게 <laughs> 뭐 마루 특이하네요. 자, 주방 보시면 기역자 주방이에요. 근데 주방 크죠? 요렇게 상부장, 하부장 그레이로 다 맞춰서 해드렸어요. 상판 같은 경우는 엘지 지인으로 시공을 좀 해드렸습니다. 엘지 지인 브랜드 믿으셔도 되는 거 아시죠? 조리하실 수 있는 공간이 여기도 저기도 많아요. 그래서 좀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신데 보시면 콘센트가 하나, 둘 양쪽에 다 나와 있습니다. 원하시는 쪽으로 소형 가전들 이용하시면 되고요. 대형 싱크볼로 좀 시공을 해드렸고요. 위에 식기 건조대 부착을 좀 해드렸어요. 그리고 앞에 보면 환기창, 이렇게 작은 창이 아니에요. 엄청 크죠? 환기창 치고는 되게 큰 창이 지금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열어두니까 지금 산 쪽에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이 들어와요. 그래서 아마 지금 거실창, 여기 환기창 열어두시면 맞바람 불잖아요. 환기 엄청나게 잘 될 거예요. 그래서 한 십 분 정도만 아침에 열어두시면 집안의 공기를 신선하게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. 자, 이쪽에 한번 보시면 지금 전기 레인지, 복합 레인지가 삼 구짜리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. 한샘 걸로 들어가 있으니까 안전하게 또 이용하실 수 있고요. 후드도 한샘으로 맞춰서 해드린 거예요. 키 큰 장이 들어가서 요 밑에도 다 수납이잖아요. 수납에다가 여기는 밥통, 전자레인지 넣을 수 있는 공간까지 다 만들어 드렸으니까 수납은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아일랜드 테이블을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요. 요 밑에도 다 수납이 되어 있어요. 여기가 지금 보시면 콘센트가 한 개, 두 개. 콘센트가 있으니까 당연히 냉장고, 양문형 냉장고, 김치 냉장고, 아니면 나는 그냥 냉장고가 두 대야? 놓으세요. 충분한 공간이라는 설명 좀 드릴게요. 주방하고 연결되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 다용도실 보세요. 지금 제가 이렇게 팔을 다 벌려도 안, 안 돼요. 여기다가 세탁기, 건조기 쌓으셔도 충분한 높이 층고 나오고요. 밑에 놓으셔도 상관없겠죠? 그리고 보시면 여기 단차 요만큼 있어요. 그래서 밑에서 물 쓰는 작업을 좀 하시더라도 위로 넘치지 않도록 이렇게 단차를 좀 만들어 주셨고요. 연료 절감하고 따뜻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를 시공을 해드렸고요. 환기창 엄청 크게 돼 있어가지고 채광과 환기 너무 좋은 환경이라는 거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. 안방으로 한번 가볼 건데요. 안방도 엄청 커요. 자, 들어오세요. 안방입니다. 어, 내 말이 막 울려. 방이 너무 커서 그래요. 여기가 삼천사백오십, 삼천사백오십 정사각형 방이에요. 거의 삼천오백에 가까운 정사각형 방이라 열자 장롱 충분히 들어가죠. 창도 이렇게 산을 향해서 해 잘 들어오고 바람 잘 들어오고, 창의 역할은 그거잖아요. 그쵸? 엘지 휠센 인버터 에어컨이 벽걸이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. 요것도 무료 옵션입니다.
무료로 드릴 테니까 시원하게, 큰 방이지만 시원하게 이용하시라고 좀 시공을 해드렸고요. 엘이디 등으로 좀 시공을 해드렸어요. 안방 욕실은 요 정도면 아담하죠. 세면대, 양변기 이렇게 있는데 도비도스로 제품으로 시공을 좀 해드렸고요. 공간은 넉넉하니까 이용하실 때 전혀 불편하지 않으실 거고요. 샤워기도 이렇게 시공은 해드렸어요. 그래서 여기서 간단하게 씻는 거, 바닥 청소하는 거 샤워기 이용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설명드리고 나가볼게요. 세대 현관 바로 옆에 방이 양쪽에 있어요. 사이즈가 삼천사백, 여기는 이천오백. 어, 세로로 좀 긴 방이죠. 근데 이천오백인데 좁지 않죠. 이 정도면 침대는 충분히 들어갑니다. 큰 창이 있으니까 보시면 여기 시원하고 따뜻하고 밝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자, 여기 뭐 엘이디 등 있고 다 있으니까 요거는 제가 설명 안 드릴게요. 자, 이 방은 이천육백오십, 삼천삼백오십 요 정도 되거든요. 아이가 둘인데 방 크기 갖고 싸울 것 같다. 하나씩 하나씩 주세요. 큰 차이 없습니다. 남편분을 위한 서재를 만드셔도 되고요. 아니면 아이들을 위한 완전 놀이방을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. 좁지 않기 때문에 무엇을 하든지 다 하실 수 있는 공간이라는 설명 잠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창, 아까 거실에서 봤던 창, 안방에서 봤던 창, 그 view가 똑같습니다. 그 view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시원한 바람과 따뜻한 햇살과 와, 아침에 일어날 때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. 요런 방이었고요. 자, 이제 마지막 사 번 방을 좀 보여드릴게요. 주방 바로 옆에, 주방 바로 옆인데요. 요 가로폭은 이천사백, 이 미터 사십이고요. 세로폭은 삼천구백. 오, 사 미터 가까워? 너무 큰 거 아니에요? 여기는 세 명 있어도 돼. 지금 작은 방이 하나도 없어요. 그쵸? 전체적으로 방이 네 개가 다 크기 때문에 별로 싸울 일 없습니다. 그리고 의정부에서 큰 방 찾으셨던 분들 얼른 오시면 돼요. 여기는 방이 다 커요. 자, 이제 마지막 메인 욕실만 설명을 드릴 건데요. 들어오는 방 옆에 바로 메인 욕실이 있어요. 그냥 욕조 넣어야 돼요. 여기는. 욕조 시공하셔서 반신욕도 하고 즐기세요. 아니면 샤워 부스 시공하세요. 그러면 건식과 습식으로 완벽하게 구분해서 쓰실 수 있으니까 조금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죠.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는 공간 이만큼 나옵니다. 해바라기 수전, 그 다음에 유리 선반 시공해 드렸고요. 그 다음에 세면대, 양변기 공간 넉넉해요. 아까 안방에서 봤던 공간 정도 됩니다. 그래서 넉넉하게 쓰실 수 있는 도비도스 이 도기들로 다 세팅을 해드렸고요. 젠다이 선반 이렇게 준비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 올려놓고 쓰시다가 더러워지면 물로 싹, 오케이? <laughs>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지금 여기는 거울로 된 수납장이잖아요. 충분히 크니까 수건, 칫솔, 비누, 샴푸, 린스, 바디 클렌저, 바디로션 다 넣으십시오. 지금 보시면 콘센트도 아래하고 위하고 양쪽에 다 뽑아주셨어요. 그래서 이쪽은 비데 이용하실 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나왔는데 어? 제가 설명 안 한 게 있네요. 여기 지금 안방하고 요 방 사이에 이게 뭐야?
짜자잔, 짜자잔. 수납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이에요. 야, 집이 넓으니까 이런 거 넣을 공간이 나오네요. 그쵸? 이렇게 수납, 아까 제가 그랬지, 주방에도 수납할 때 너무 많았잖아요. 다용도실도 커서 팬트리 선반 넣을 수 있다 그랬잖아요. 이 선반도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집 많으신 분 얼른 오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집을 다 보여드렸어요. 이렇게 넓은 집, 제가 아주 빠르게 설명드리느라고 숨이 찹니다. 집이 너무 넓어서. 그쵸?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집은 삼십팔 평형, 룸이 네 개 있었어요. 근데 방이 다 컸던 거 아까 보셔서 기억하시죠? 부모님을 모시고 사시는 분들 괜찮겠죠? 북한산, 저기서 불어오는 신선한 공기를 아침에 마시면서 깰 수 있는 현장인데요. 삼십팔 평형 포룸 구조에다가 다용도실 너무 컸고, 그 다음에 욕조가 들어갈 만한 메인 욕실이 있었고, 기억하시죠? 그리고 들어올 때 자동 중문이 있었어요. 정말 근데 이런 집이 놀라실 만한 게 뭐냐면 분양가가 정말 착합니다. 삼십팔 평형 포룸 구조에, 어, 그리고 바로 산을 볼 수 있는 너무나 산세 좋은 숲세권에. 자, 분양가 기대하세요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삼억대 후반. 아, 지금 와, 그 함성 들으셨죠? 와 해줘야 돼. 여기서는 진짜 와 해줘야 돼. 정말 괜찮은 금액이죠. 지금 전체적으로 수도권의 집값이 상승을 하면서 그 여파로 경기도권, 가까운 경기도권의 집값들이 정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오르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정도 평형에, 이 정도 방 사이즈에, 이 정도 입지에, 아, 입지를 제가 설명을 안 드렸나요? 망월사역에서 오 분. 정말 오 분. 예. 근데 금액이 삼억대 후반이라고요? 어, 믿기지 않지만 그 금액에 드리겠습니다. 어, 그래서 많이 나갔겠죠. <laughs> 중요한 건 그거예요. 제가 영상 찍기 전에도 이미 많은 세대가 계약이 돼서요. 남은 세대수가 몇 개 남지 않았어요. 지금 많이 남아야 두 개에서 세 개 남아 있습니다. 빨리 오십시오. 정말 <laughs> 간곡하게 부탁드리건대 큰 집을 원하셨던 분, 큰 방을 원하셨던 분, 숲세권에서 조용하게 살고 싶으셨던 분 오세요. 음, 실입주금이 이제 중요하잖아요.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어, 매매가의 삼십 퍼센트 정도는 실입주금으로 준비를 좀 하셔야 되는데요.
돈이 모자라는군.
조금 모자랄 수 있어요. 저희가 늘 그렇듯 돈이 자꾸 어딜 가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어, 그럴 때 어떻게 하시냐면 써니한테 전화 주세요. 제가 친절하게 안내드리도록 할 거고요. 지금 이렇게 넓은 집, 이렇게 좋은 구조 보여드려서 정말 기분 좋게 오늘의 촬영을 마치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 집 보시고 얼른 메종티비로 전화 주시고요. 써니는 전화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지금까지 의정부 호원동에서 포룸 보여드린 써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